네, 지금 4대4 전투인데요. 아까는 제가 이제 엉팡 선생님이랑 따로 이제 적으로 이렇게 배치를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제가 일단 철갑으로 쏴보고, 그 다음에 고폭으로 쏴보고, 그 다음에 자주포를 이제 지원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 볼까요? 지금 맵을 좀 고르고 계신 것 같네요. 네, 들어가 보죠. 이 맵은 어떤 맵인가요?
초보들이 가장 많이 가는 맵입니다. 초보들이.
초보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맵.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걸리지가 않아요.
아, 몇 티어들은 안 걸린다는 거죠?
적어도 5tier부터는 안 걸릴 거예요.
아, 5tier부터는 안 걸리는 맵이에요?
네, 그냥 가장 흔히 보시는 전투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초반에.
아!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제 고폭탄이 없어요.
예. 아니요, 제가 보여드리면 돼요.
아, 네네네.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 나 고폭탄을 장착을 안 했네.
전차 전진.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엉팡님, 여기, 네, 여기 지금 옆에 계신 분이 엉팡님이시네. 네, 가보도록 하죠. 저는 뒤에서 구경만 할게요. <laughs> 일단 이제 저 앞에 가고 있는 저 선생님이 먼저 철갑 1번 기본탄으로 쏘고, 그냥 역티 타임을 걸려있는 상대가 있으면 고폭으로 쏘고, 그 다음에는 안 뚫리면 자주포를 부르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슈아님, 슈아님,
네.
슈아님, 저기 지금 제가 타자를 출력할 텐데 타자대로만 읊어주세요.
네, 타자대로 읊어달라고? 네, 알겠어요.
예.
제가 읽으면 되죠?
예.
네. 자, 대치 상황이 됐네요. 연습이니까 이제 몇 가지 보여드려야 돼요. 그리고 이 탱크 위에 이렇게 도형들이 있는데요. 이 도형들이 이 전차의 종류를 말하는 거예요. 아까 네, E75는 저와 동급 전차입니다.
네, 지금 이거 좀 불러주세요.
포텐셜이 아주 높기에 준 10tier라고 불립니다. E75는 이렇게 레벨이 10인 전차라는 거죠. 미니맵 크기는 어떻게 해요? 이거 뭐더라? 플러스 버튼 누르면 되던데? 상당히 인기가 많은 전차입니다. 지금 1대1 상황에서 뚫리지가 않아서 고폭을 발사하고, 네, 요 1500 요 탱크를 한번 써보겠다. 고폭탄도 안 뚫릴 경우를 대비해서 자주포 지원을 요청하겠습니다. 네, 한번 해보죠. 지금 타겟팅한 적군 전차가 이거 맞죠? 1500짜리 에너지.
예. 아니요, 아니요.
네, 아닌가요?
아니요, 이거요, 이거요.
아, 저기 1920짜리?
지금 머리 위에 떠 있는 이거요. 예.
네, 한번 보죠. 저 전차죠? 잠깐만. 시야가 안 나온다.
뒤에 바짝 붙어가지고. 잠깐만, 잘 안 보여서 조금만 앞으로 갈게요. 네, 됐어요. 잘 보여요. 네, 저 전차를 상대로 쇼맨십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지금 연기해 주시는 거죠. 연기해 주는 거예요, 지금 저 전차가. 일단 이 사람이 역티를 걸기로 했죠. 그러니까 앞에를 가리는 거야. 이 사람이 이제 오늘의 우리 연습 상대인데, 이제 이 사람이 역티 타임이니까 앞에 부분을 가리는 거예요. 가렸죠. 딱 지금. 여기 앞에를 딱 가렸죠. 이 상태에서 이제 쏘면은 1번 기본탄이 안 들어가고, 1번 기본탄이 안 들어가고 3번 고폭을 이제 쏴보게 되는 거죠. 네, 지금 이렇게 둘 다 지금 이쪽이 이제 우리 영팡 1일 선생님이시고요. 이쪽이 이제 연기자, 우리 적군 방금 캐스팅했어요. <laughs> 네, 둘이서 이제 둘 다 역티, 차의 앞면을 가리고 있는 상황에서 네, 이렇게 둘 다 이제 고폭으로 이제 쏴보겠다 이거죠. 지금 쐈지? 데미지 안 들어갔잖아. 1920인데 그대로예요. 좀만 가까이서 보자. 앞에를 가리니까 확실히, 오! 데미지 조금 들어가는데? <laughs> 방금 고폭 쏘신 건가요? 아, 운 좋게 약점을 찔렀어? 아, 철갑탄인데 원래는 안 들어가는 게 정상인데. 네, 자꾸 방송사고가 일어나네요. 철갑탄으로 원래 데미지가 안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계속 철갑탄으로 주고받고 계신 거죠? 네, 지금 철갑탄이에요. 지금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게 원래 맞고요. 보통 이러면 안 들어가요. 네, 그런데 고폭으로 이제 한번 가볼까요? 네, 이제 고폭으로 가보죠. 지금 1500인데요. 아, 자꾸 이 옆에 있는 이 사람이 자꾸 나를 <laughs> 밀어. 아, 야, 나도 좀 보자. 고폭을 다 놔두고 왔대. 할 수 없죠. 그냥 엉팡님만 쏴요. Good good. 잠깐만. 여기. 네, 고폭으로 한번 쏴주세요. 1500에서 고폭으로 쏘면, 이제 고폭은 그 delay 시간이 좀 있어요. 그 장전을 할 때 delay 시간이 좀 있으니까.
한 발 쏘고 좀 많이 기다려요. 오, 그렇죠. 131. 딱 들어가잖아. 아까는 이렇게 튕겨내는 탄들이 많았죠. 철갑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깔끔하게 딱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도 이제 고폭으로 쐈는데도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 이러면 자주포 지원을 한번 해볼까요? 자주포 지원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렇게 도움 요청을 한다거나 그러면은 이렇게 뭐 뜨던데 숫자 알파벳 키가 있지 않아요? 자주포 요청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도움이 필요하다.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띄우는 거?
Z키를 누르세요.
아, Z키. Z키를 누르면 아, 거부한다. 화력 지원이 필요하다. 도움이 필요하다. 이렇게 뜰 수가 있구나. 그러면 화력 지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딱 클릭하고 화력 지원이 필요하다. SOS 뭐 이런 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예, 이런 상황은 지금 보시는 대로 지금 날아가 버렸거든요, 머리가.
우와, 지금 자주포 한 방에 대박. 이야, 자주포는 진짜 세구나.
예, 그러니까 같은 상황으로 hull down 중이라고 하면은 hull down 중이라도 꼽히거든요, 정확하게.
네. 야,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상대방, 지금 아군 전차가 지금 장전 중이라고 표시해 주는 거.
네, 아군전차 장전 중이고, 네, 이게 바로 처음에 1번 기본탄인 철갑탄을 쓰고, 그 다음에 안 뚫릴 경우 이렇게 앞에 적군들이 역티타임이라고 불리는 차 앞면을 가리는 방어를 쓰고 있는 상태에서 3번 탄인 고폭탄을 썼는데도 안 들어간다. 그러면 자주포를 지원을 해서 공격을 해라. 네, 이런 거군요. 네, 두 번째 레슨은 이걸로 마치죠.